끊임없이 발생되는 대형 사고, 설비와 인명의 막대한 손실을 일으키는 산업 현장의 사고는 사업 연속성을 해치는 중요한 요인으로서 사고 발생 후에는 모든 것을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사업 연속성의 핵심, 바로 사고를 예방하는 것입니다. 단 한 가닥의 광섬유에서 시작하는 사고 예방 안전관리. 삼현컴텍의 광섬유 기반 온도 측정 시스템 OTMS로 사고 예방 관리는 시작됩니다. 기존의 감시 장비는 대부분 제한된 감시 영역, 부가적 장치, 그리고 사고 발생 후에 감지하는 방법으로 설비의 가동 중단, 환경오염, 화재 등과 같은 막대한 피해를 동반하게 됩니다. 이에 삼현컴텍은 설비의 열 변화를 측정하고 관리함으로써 사고를 사전에 예방할 수 있는 광섬유 기반의 온도 측정 시스템 OTMS를 개발하여 산업 현장의 요구를 충족하게 되었습니다. OTMS는 광케이블을 온도 센서로 활용하는 기술입니다. OTMS는 케이블 트레이, 부스덕트, 전기시설물, 파이프라인, 터널, 지하 공동구, 화학물 저장시설 등 장거리 및 넓은 지역의 설비에 광케이블을 직접 포설하여 광케이블에 유기된 수천 점의 온도 분포를 1m 간격으로 최소 5초마다 실시간 측정하고 자동으로 분석합니다. 측정된 온도 데이터는 데이터베이스에 저장 및 누적되어 OTMS 알고리즘 소프트웨어를 통해 설비의 이상 유무를 판단하여 알람을 발생하고 관리자에게 통보됩니다. 온도 경고 알람은 정온 방식, 온도 상승률 방식 등의 형태로 발생하고 또한 누적 분포 온도 알람 설정 엔진을 탑재, 자동 알람 설정 기능을 구현하였으며 설비에 이상이 발생된 위치를 3차원 그래픽 맵을 통해 즉각적으로 제공하여 현장 근무자의 빠른 대처가 가능하도록 지원합니다. 실제 OTMS는 화력발전소의 컨베이어 벨트, 제철소 전력 케이블 열화로 인한 비정상적인 온도를 감지하여 대형 사고를 사전에 예방함으로써 현장에 설치된 타화재 감시 장치보다 기술적으로 더욱 우수한 성능을 입증한 바도 있습니다.
이러한 OTMS는 기존의 감시장치와 다르게 반영구적인 수명을 가질 뿐 아니라 소형화 경량화 센서로 설치가 간편하며 전력 설비 분야, 화재 감시 분야, oil and gas 산업 분야, 기타 산업 분야의 각종 온도 및 leak 감시 분야에 적용될 수 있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의 심사를 통해 성능 인증을 받은 DTS 제품인 삼현컴텍의 OTMS는 유럽의 CE, RoHS, ATEX 방폭 인증을 획득하여 대한민국의 기술로 만든 DTS를 해외로 수출하는 유일한 회사입니다. 삼현컴텍은 현재에 만족하지 않고 다양한 경험이 반영된 최적의 시스템 구축과 진단기술의 고도화로 제4차 산업혁명을 향해 성장해 나가겠습니다.